안녕하세요. 이루기 패밀리입니다. 슈뻘맨 통해 알게 된 알파카 월드. 루기가 카피바라를 만나고 싶어 해서 한 달 전에 다녀왔어요. 지금 시작합니다. 자동차로 열심히 달려서 알파카 월드에 도착. 제일 먼저 만날 수 있는 알파카 놀이터예요. 알파카를 만나기 전에 꼭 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바로 먹이 뽑기. 커피처럼 종이컵에 쏟아져 내리는 건초사료. 먹이를 구하려면 전용 코인을 구매해야 해요.
뒤에 있거나 엉덩이 만지면 엄마 날라가.
주의사항을 브리핑하는 루루.
음,
아빠도. 그리고 침 뱉, 엄마 괴롭힐 때 그만하라고 침 뱉으니까 피하든지 아니면 너무 강하게 만지지 말든지 하고.
음, 들어가자.
드디어 알파카 놀이터에 입장.
아가, 너무 예쁘다, 얘.
엄마 만져도 되나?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엄마 만져도 돼?
강렬한 첫인상을 경험하고 먹이를 준비합니다.
왔다.
종이컵 채 주면 안 되고 손바닥에 덜어주라고 하네요.
아니, 만지고 싶은데 무서워. 만지고 싶단다?
바닥에 다 떨어지네, 야.
어.
나 아까 전에 만졌는데 진짜 부드러워.
루루는 주의사항을 보고 좀 더 긴장한 것 같아요.
얘 이거 뭐 물 뜯을 이유가 뭐가 있어. <laughs> 따라다녀.
아! 신진대사의 현장 목격.
엄마 저 실수.
아이고, 어머, 얘.
알파카들은 이빨이 아래쪽에만 있다고 해요. 손바닥을 꾹꾹 눌러 먹으면 간지럽히는데 그 느낌이 엄청 재미있었어요.
<laughs>
아이들은 아기 알파카를 찾아갑니다.
내가 아가야, 아가야.
아가야.
얘가 제일 아가 같아.
응, 얘가 제일 아가 같네.
뽀글뽀글해.
루기보다도 더 작은 아기예요.
<laughs> 어머, 얘 눈 봐.
엄마, 엄마도 얘한테 많다, 얘.
얘는 입이 작아.
머리 만져도 되나?
아이고, 너무 예쁘다, 얘.
머리 만졌어, 내가.
어른 알파카와 다르게 작은 입으로 조심조심 먹더라고요.
퐁실퐁실해. 퐁실퐁실해.
<laughs>
얘도 귀엽다.
에이, 그 어른들이 다 와서 뺏어 먹으려고.
먹이 경쟁이 심해요. 음.
아까서부터. 아니야?
와, 엄마 진짜 퐁실퐁.
이 애가 제일 얌전해. 먹어봐.
응.
줘봐.
아가야.
아이고, 그.
이 아이가 제일 순딩한 아기 알파카더라고요.
얘가 제일 얌전하게 먹어.
얘가 제일 얌전해.
아이, 그만 주라고.
아이고, 예뻐라.
얘가 제일 많이 먹겠다.
예뻐라.
아이고, 이뻐. 야, 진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laughs>
포도야. 포도구나.
목걸이에 각자 이름이 써 있었어요.
여기요.
아, 그런 것만 줘. 얘가 제일 얌전하게 먹어. 그래서.
저희는 포도하고 한참을 놀았어요.
아니요, 김펴.
지금 종이컵 앞에 서 있는 거야.
<laughs> 얘 눈이 너무 예쁘다. 오, 잎사귀도 먹어버려. <laughs> 바람에 날아갈라 그래.
가을 낙엽을 씹어먹고 있어요. 신기방기.
아, 귀여워.
떨어져 있네, 쟤한테 주자.
먹이로 주려고 아이들이 낙엽을 주워왔어요.
그래.
낙엽을 야무지게 먹는 포도.
엄마, 엄마, 우리 이거 해보자. 밥을 먹나, 나뭇잎 먹나.
하나, 둘, 셋.
잠깐만.
아이고, 밥의 승리네.
그래도 밥을 먹자.
낙엽 대 사료. 무의미한 대결이었네요.
얘도 먹어줘.
루루가 주는 낙엽을 먹을까요?
그래도 얘도 먹는다.
음.
응.
아래턱을 움직이며 먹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포도는 루루와 루기의 절친이 되어 한참을 놀았답니다.
먹는데? 내 애들이 애초에
아니, 포도만 낙엽을 먹는 게 아니었어요.
나뭇잎 엄청 많이.
물론 사료 먹이를 더 좋아하겠지만요.
얘는 입술로 먹는데.
야, 때리네.
아이들은 낙엽 주기가 더 재밌나 봐요.
야. 아니, 막, 여기 우리 전방. 에이, 무서워.
남은 사료도 조금 더 주었어요. 어른 알파카들은 침이 좀 묻더라고요.
나한테 먹이 엄청 가득 있어. 하나, 하나, 하나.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앞니로 씹는 거야, 뭐야.
아니, 이렇게 나뭇잎을 잘 먹어?
이 친구도 낙엽을 맛깔스럽게 먹네요.
얘도 너희 좀
어, 꿀꺽했어, 방금.
아, 아니면 한 배에서 나왔나 보다.
알파카 놀이터를 지나 계단을 올라가면
닮았어.
생겼네.
하얀 얼굴에 아이라인이 짙은 알파카들이 또 있어요.
생겼다, 얘.
눈, 눈이 너무 예뻐. 구슬 같아.
위쪽에도 많은 알파카들이 있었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사료를 남겨두었는데 다행이었어요.
우리, 우리, 어떡해.
여기서도 낙엽을. 다음은 토끼 나라입니다. 아담한 토끼집들, 여기저기 뚫린 토끼굴. 토끼에게도 먹이를 줄 수 있어요. 다만 토끼는 이빨이 위험해서 숟가락으로 주어야 합니다. 아기 토끼가 어른 토끼들 틈에서 씩씩하네요. 이제 다음 곳으로 이동!
아, 너무 예쁘다.
하늘이 무척 맑아요.